컨벤션 센터 왔고요.
UV 이런 거는 사람이 쬐면은 안 되거든요. 노출이
관심 있는
워낙 위험하고.
분이 계셔가지고
이거는 이제 안전하게 해도 사람이 이렇게 되더라도 그러면 향후에 코로나 시대에 맞춰서 코로나 때 우리가 개발했어요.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많이 경험을 했죠.
코로나 때 이제 격리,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경제 손실이 너무 크잖아요. 그리고 사람도 많이 죽고 그때는 백신도 없었고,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LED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 LED 빛으로 이 균을 죽일 수가 있어요. 그 기술로 해서 요런 화장기를 요 기술 원리로 해서 이제 조달량 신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백대, 이런 또 우리 유튜브 하는 또 미디어 쪽에 팀장.
미디어 팀장입니다.
저희
어서 오십시오.
예, 창조.
창조.
그러니까 창조를 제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떤 거를 많이
저희는 이제 지붕 방수 공사.
지붕 방수.
첫 번째로는 이제 지붕 방수 공사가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제 태양광.
태양광.
아, 태양광 하신다.
아, 태양광도.
그러니까 방수공사가 중요하잖아요.
얘가
또 태양광 이거 지붕 올리려면 방수공사 돼야죠.
그러니까 두 개 이제 연관이
창조산업개발.
네, 맞아요, 맞아요.
창조는 뭐 저희가 뭐 전국 top 10 안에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그걸 기반으로 해서 태양광까지 넘어온 거예요.
어서 오십시오.
태양까지.
왜냐면 방수가 잘 돼야, 그리고 이제 태양광 쪽이 너무 뭐라 그러나, 먹고 빠지고가 너무 많은 거예요.
방수해야 돼.
실체가 없기 때문에 하도 그렇고, 이제 저희가 고객들이 끝까지 좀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러면 방수잖아요.
예, 예.
끝까지. 아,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제 또 처남이 방수하고 있어요.
아, 어디세요?
예, 부산에서.
부산에서?
예, 그래가지고, 저 광안대교 그 방수를 내 처남이 했습니다.
아, 네. 아,
그래, 이제, 사실,
저희 경리이사님은 농심 출신입니다.
방수로는 제일 어려운 데 아닙니까? 예? 저도 건설회사 내가 전화받
여보세요? 네. 네. 공간 창조요? 지금 어디서 전화 주셨어요?
자, 오늘도 라팝이 출동했고요. 여기는 창호 컨벤션센터.
아, 저기, 저쪽을 통해서, 임태영 대표님
통화식 때까지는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저쪽 밖에 나와 있는데, 전화 드릴게요. 네.
방수가 제일 어려운 건데, 저도 그 연합건설이라고 교회 건축하는데 그 상무로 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그냥 기술자는 아니고 경영 쪽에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오늘부로 미디어 팀장이 됐죠.
방수가 제일 어려운데, 이거는 또 전문가시네.
저희 회사가 전문가고 저는 이제
아, 회사가, 명함 하나,
명함 있으시죠?
예.
예. 대표님이신가요?
아니 저는 이사인데
이사님.
이사, 예. 아, 저도 이사입니다.
네. 예.
방수, 방수사 개발.
명함? 예.
양산에도 있네.
양산이 본사예요.
아,
아, 양산이 본사라고 하시네요.
해운대 센터매도 있고,
예, 예.
아, 거기는 이제 사문동인데
자, 보여드릴게요.
아,
예.
자, 오늘은요, 창조산업개발이라고 방수하는 업체입니다.
최근에 양산으로 이제
방수.
방수가 제일 중요하죠, 여러분들.
여기
이거 보면은
영업이사님 지금 오신다.
관련해서 뭔가 좀 기술적으로 협력할 업체가 있을까
해운대 쪽에도 있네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본사가 양산에 있습니까?
예.
그러면 같이 우리가, 같이 하면
영업이사님도 오신다네요.
회사명을 많이 봤어요.
되겠습니다.
창조산업개발 본것 같아요.
저는
광고에서 뵀나?
이제 경영
경영 컨설팅도 하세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사로 이제 소속이 되어 있어요.
아, 그럼 경영기술 지도사회 잘 아시죠?
경영이사님이시네요.
경영지도사회.
와,
아, 경영 그거는 잘
경영기술 지도사회라고 그 국가단체인데 거기에 이제 이사님이시거든요.
내가 조금 모르겠.
아, 이제 서울에
또 중앙에 서울에. 네. 예, 예.
예.
저는 이제 창조의 기술 개발을 다 진행하고 있고요.
저도 이런 컨텐츠 되게 좋아합니다.
특허 받아드리고 자금도 드리고 그다음에
기업, 자금.
자금이요? 아, 우리 자금 필요한데. <laughs>
아, 자금.
기업 인증 다 받아주고 저희가 다 직접 다 해요.
그래요.
이거는 고모님으로
그래요.
다른 기업도 도움 주십니까?
오시면 좋은데.
여기만 할 수 있어요.
다른 데도 좀 하죠.
하고,
왜냐면 제가 창조하는 건 아니고
저희도 자금이 필요한데 그런 거는 좀 안 됩니까?
창조하니까,
가능한
저희가 지금 보시다시피 두바이에 해가지고 100만 달러도 지금 MOU 계약하고 왕족도 연결되고 왔거든요, 한 달 전에.
모유도 하고,
근데 저희가 갑자기 너무 바빠지다 보니까 막 지금 막 이렇게 계속 조직은 어쩔 수가 없는데.
저희가 이제 수출을 하게 되면
어서오세요.
예.
수출 지원금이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기보신고나 공진공납도 있고, 그 다음에 정부 지원금도 있고, 그래서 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제일 예를
네. 네.
보여드릴게요. 한 번 더.
들어 환경 관리에서 뭔가 연결이 된다. 지금 공지가 나오거든요.
경영이사.
12월에 2억 원 지원금이 나와요.
네.
심사 20개 업체 심사에서 그다음에 또 팁스라고 해서 팁스는 아예 없잖아요.
네. 네. 저희가 지금 그거 준비하고 있는 게 뭐냐면 글로벌 팁스 12억짜리 그거 준비하고 있고.
팁스요? 아, 12억짜리. 그것도 있고 이제 아기 유니콘이라고 해서 투자를 뭐 20억에서 80억을 받거나 아니면 기업 가치가 300억 되면은 정부에서 3억 원 지원에다가 최대 50억까지 대출해주고 추가 투자가 들어오면 대출을 투자로 전환시켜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투자 옵션부 대출이에요.
저희가 지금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그 크래프톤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예, 그렇죠.
크래프톤 그 투자팀장님하고 미팅을 지난주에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기 해외 VC한테도 우리가 MOU 100만 달러에 지분 10%로 해가지고 140억 기업 가치를 받았는데 크래프톤 쪽에서는 그냥 한 200억 정도? 그 정도 기업 가치로 해가지고 뭐 AC, VC로 넘어가는 게 좋겠다.
어서오세요.
그렇게 지금 의견이 좀 있거든요. 투자회사에서도. 그래서 저희도 지금 계속 이렇게 미팅을 하고 있는데, 예, 예.
그런데 일단은
근데 제가 이제 투자 쪽에 이렇게 많이 그러니까 엔젤 투자자는 한 6명 있는데, 제가 AC 쪽하고 VC 쪽에 아직 이거를 안 해봤어요. 예, 인제대학교는 우리가 이제 지분을 뭐 2천만 원 해가지고, 인제대까지는 우리가 이제 지분을 10% 가지고 있고, 인제대까지는 했는데, 그 다음 단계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이제 제 혼자 다 모든 걸 다 잘하기는 안 쉽더라고요. 기술 개발부터 해가지고 제품화하고 이런 거는 쭉 다 했는데, 그래, 여기까지 다 나왔고, 지금까지 네, 회사는 좀 쭉쭉쭉 잘 성장하고 있어요.
다 하셔야 되니까.
근데 다만 우리가 이제 신용등급, 뭐 재무제표는 별로 안 좋아요. 그건 그렇게 안 좋아요. 예, 그거는, 그 부분은. 예, 예, 예.
그것도 이제
모든 걸 다 잘하면 좋겠지만은, 예, 예.
그것도 해서 점점 리스크를 줄여나가는 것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 그래가지고 우리 경리 이사님이 이제 영입된 지가 지금 뭐 한 두어 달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 예.
제가 그 용신당님이 굉장히 그래가지고,
이사님. 예, 예. 예,
지금이 딱 그거, 지금이 재무제표 만들 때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런 걸 할 때거든요.
지금 잘 만들고 내년 1월에 자금 써야죠.
예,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 자금도 투자, 예, 그거 받고, 그러니까 투자 유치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돼야 되고, 예, 조금 지금까지는 제가 그 정부 지원 사업을 한 100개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그러니까
100개 정도 해가지고 다 8개 정도 했어요. 그래갖고 투자 받은 것도 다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성장했고, 저희가 이제 로봇, 자율주행 살균 로봇도 지금 그 개발을 하고, 우리가 투자 받고 이러면은 그렇게 하고, 이제 MOU는 지금 7개국 됐는데 오늘도 지금 미국 남가주 그 간호사협회 회장님하고 MOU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바빴죠. 예, 들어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강원도
예, 로스앤젤레스. 그래서 해외 진출도 지금 상당히 괜찮고 그런 상황이에요.
제가 저희 친구가 성형외과 원장이에요.
네.
강남에, 서울 강남에.
네. 네.
22층짜리 건물도 가지고 있고, 그분이 그 보톡스 있죠?
네. 네.
보톡스 개발해가지고, 그 보톡스 기술을 미국에 팔아가지고, 저기 지원을 받아서
네.
예.
강남 1층도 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미 된 거예요. 그 안에 성형외과가 한 30개 있을 거예요. 21층 빌딩이니까. 그러니까 그래갖고 이제 성형외과에서는 뭘 하냐면은 그 고압산소 챔버.
네네.
왜냐면 수술 전후 이제 이 피부를 좀 빨리 회복시켜야 되고.
네. 회복시켜야 되니까 힐링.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살균 기능도 있지만 약간 뭔가 좀 힐링 기능까지 좀 더한다든가. 뭔가 아 그래요?
그게 있어요. 그게 요거거든요. Quantum dot이거든요. Quantum dot. 요 빛이 피부 재생이 되는 거예요.
네, 들어오시면 놓으십시오.
여기 보면 상처 치유돼 있어요.
요거랑 찍어.
예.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우리 제품이 이미 이제 백병원하고 같이 개발이 완료가 됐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도입을 시키는데 챔버 안에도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을 넣을 수도 있죠. 이게 이제 나사 논문에 의하면은 요걸 챔버 안에 같이 있으면은 더 좋다.
그러니까 얘가
그런 얘기죠.
그 제가 이제 투자 쪽은 이제 우리나라 모터펀드 있는 거 아시잖아요.
네,
거기 이제 농식품 쪽으로 제가 이제 전문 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예, 네,
아, 그래요.
거기는 이제 투자센터장이 이제 그 친구래서 했는데 얘가 포지셔닝이 농업 쪽으로 가면 또 수산 쪽으로 가면 또
농식, 네, 네,
응.
수산이 되는 거예요.
네,
또 거기 되면 또 거기에 투자 상품을 또 받을 수가 있는 거고 그냥 일반 뭐 위생 쪽으로 가면 병원이나 지금 위생 쪽으로 가면
네. 우리는 뭐 병원 쪽이 좀 많이 텐데, 네, 헬스케어 쪽이군요.
헬스케어.
헬스케어 거기는 거기대로 가는데 얘는 약간 저기 입맛에 맞는 뭔가가 좀 필요하면 약간 변형이 좀 조금 flexible하게.
네, 네, 네. 가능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것도 방금 농식품 하셨는데 뭐 스마트팜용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양식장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살균도, 물 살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고기 성장시키는 그 파장 내는 LED 그 기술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사람들을 좀 생각하고 뭐 그런 것. 그러니까 제가 돈은 수산이 제일 많이
그걸 우리가 부경대학교에 5년 동안 있었거든요. 원래 부경대가 수산대학입니다. 옛날에. 그래서 그쪽에 이제 기술 이전을 우리가 받았어요.
수산 지원금이 제일 지원금 투자 매출이 제일 커요.
예.
수산 쪽은.
아, 그래요.
그럼 돈을 가지고
그래서 지금 아이템이 우리가 안 그래도 지금 뉴질랜드 쪽에서 이거를 갖다가 제품을 문의가 많아가지고 뉴질랜드 바이어가 수산 쪽은 불점화 여기 있는 요거거든요.
지금
라팝이 이제 underwater LED sterilization lamp aquapar.
저희 나라가 굴 수출을 못 하고 있잖아요. 그건 아세요?
굴요? 아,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 굴이 뉴질랜드에서만 수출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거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어서 오십시오.
네.
근데 우리나라는 예전에 수출하다가 이제 바이오 팩 뭔가 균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어이가 없더라.
아,
사람이 상한적이죠. 그래서
아,
중간에.
귤 같은 거를 수출을 할 때 뭔가 이
예, 어이가 없는 부분이 있어서 설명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포장 용기나 뭐 컨테이너나 뭔가 해서
요게 들어가면 돼. 요게 강력하게 살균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뭔가 좀 약간 뭔가 좀 그림이 좀
물속에서. 요런
요거하고 그러고 요거를 좀 우리가 좀 접목시켜가지고 귤 그런데 살균이 된다. 99.9 된다 하면 요 된다.
식으로 요렇게 물 안에 넣어가지고 수조라든지 이런 데 안에 넣어가지고 살균하는 기술인데, 요 기술을 저희가 이제 기술 이전을 받았거든요. 부경대로부터. 그러니까 완전 최고 기술이죠. 부경대는 이제 이쪽으로는 완전 물 수산대니까 최고 기술을 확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핵심 기술이 이제 요겁니다. 요 램프입니다. 요거 우리 제품 개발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상품화만 시키면 되는데, 우리가 이제 기술이 여러 가지가 카테고리가 많다 보니까 일단은 우선은 요거부터 먼저 상품화를 성공시켜서 중간 혁신 제품까지 지금 선정되고, 그래서 이제 내년 매출이 우리가 요걸로 한 40억 정도 올라갑니다. 수출도. 그래가 요걸 캐시 카우로 하면서 그 다음 아이템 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요거는 뉴질랜드에서 바이어 쪽에서 요렇게 이제 문의가 있어가지고 요런 업체들 있잖아요. 문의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요 기술
이용선 이사님하고 해서 하면서 할 일이 많습니다. 저도 지금 목숨의 출신이니까 K푸드, 예? 식품 관련되니까 그래가지고 자꾸 기업을 이런 기업을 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 창원에 많이 놀러 와 주세요.
그러니까 이사님 중대운은 회사를 해야 예? 우리가 지금 이쪽은 내가
저희 창조도 매출이 20억밖에 안 됐었어요.
예, 그래요.
네.
얼마나 해야죠?
작년에 제가 60억
그러니까 65, 세 번씩
20억인데 65억으로 3배 성장했네. 3배.
그리고 저희가 또 태양광 회사도 만들었어요.
예. 태양광, 나도 내 친구가 태양광 전문이고 에너지 관리공단 이사 출신이에요. 그 친구가 또 태양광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하여튼 내가 보니까 이사님하고 내하고는 할 일이 많겠네요. 일단은 그 나파들 하나, 예? 나파기, 스타트 기업이나 요거 하나
저희 회사를 좀
아,
키우고, 예?
이렇게 도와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진짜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는 이제
어,
저는 이제 그 창조 때문에 여기 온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창조해.
그래서 이제
창조, 그 우리 한번 방문할까?
방수에 이제
예.
방수 그래.
방수를 하면서 이제 약간 저렴 기술, 뭐 이렇게 약간 그런 좀 이렇게 방수의 내구성 뭐 이런 거를 좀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없나 시험에서
내부서. 그러니까, 그래요.
아, 예.
방수에 대해서, 내, 그 소개해 주세요.
좀 약하네.
예.
네, 여는 좀 약간 혁신 쪽이라 가지고.
아니, 방수 자체는 탑이에요.
어,
근데 뭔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뭔가 기술이 혹시 있을까?
어.
보통 뭐 실리콘이나 뭐 그런 소재 아니겠습니까?
그래, 그러니까, 기본이고.
그런 뭐 방수 효율 높이려면은 뭐 실리콘으로 보통 많이 하는데, 예.
그거보다는 이제 불이 났을 때 4년 해가지고
어,
아.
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여기 한국재료연구원이 들어와 있으면은 재료연구원 들어와 있거든요, 부스가.
어디 쪽에?
예, 여기 부스에 재료연구원. 한국재료연구원 가시면은, 예, 재료연구원 가시면은 그거 물어보시면 뭐 있을 건데, 이제 세라믹 기술원도 있고 재료연구원 있잖아요.
한번 재료연구원으로 한번.
B19. B19 가시면 돼요. 예, 저희도 이런 전기, 네, 저희가 전기연구원하고도 이제 MOU 했고, 이런 기업들하고 우리가 계속 산학연을 많이 했거든요.
저 요쪽만 좀. 네네.
그래서 이런 재료 쪽에 많이 갖고 있고, 그리고 저희는 어쨌든 뭐, 지금 저희는 좀 투자를 좀 이렇게 빨리 좀 받아서 또 회사를 빨리 좀 이렇게 성장을 좀 시키려고.
공장은 갖고 계시겠어요?
공장은 저희가 그 작은 공장은 있고, 이제 물류센터가 200평짜리를 우리가 이제 지금 준비를 해놨어요. 네, 신평에.
제조 라인이,
제조라 지금은 외주로 하고 있어요.
아, 외주로?
예, 외주로 하고 있는데, 그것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아, 이거를 뭐, 자금을 뭐 이렇게 이렇게 뭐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아,
그러면은 또 그런 거죠.
일단은 있어야 돼요.
예.
조그맣더라도 있어야 돼요. 그래야 대출이 나가건, 뭐, 투자가 되건 할 적에 제조 라인을.
그럼 200평짜리 그다 하면 돼요. 예, 그다 하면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좀,
그러니까 그 세계 세일즈 오피스가 있고요, 하단에. R&D 센터는 인제대 안에 있고, 물류센터하고 공장은 이제 신평에 200평짜리가 있어요. 이쪽을 뭐 활용하면 됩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지금 요게 양산 지금 초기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팩트적인 어떤 영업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경비를 좀 줄여야 되니까 저희가 아직 투자가 뭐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경비 절감하는 효율성 차원에서 현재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어떤 그 정부 관련 예산이라든지 이런 거 관련해서 전략적으로 뭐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왜냐면 투자가 들어오려면,
네.
뭔가 하여간에 좀 라인이 있으면서 추가 라인 하나 만든다든가, 추가 뭐 물류 공장이 하나 필요하다. 반대로 갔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좀 투자하기가 좀 하기가 좀 수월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투자해버리면 그거 갖다가 공장 짓는데 쓰자 그러면 지금 너무 밑빠진 격이 라인이 있으면서 물류 공장도 필요하고 이 공장이 필요하다. 우리 투자를 원한다. 그런 거는 좋아요.
근데 우리는 아직 좀 약간 초기라 가지고 accelerator 단계라서, 예, 그래서 이제 요게 매출도 저희가 뭐 한 1, 2억 정도 보려면 내년도에 이제 이미 조달 혁신 저쪽으로, 그렇죠.
네, 초기라. 예, 예, 알겠어요. 예, 그 단계니까. 어쩔 수가 없어. 아, 올해 1, 2억?
1, 2억이 아직 좀 적거든요.
이게 이제 내년도 됐을 때 이제 실현이 지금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조직을 지금 막 만들고 있고, 영업도 민수영업 본부, 방금 이제 이사님도 민수영업 본부장님이거든요. 그래갖고 그 밑에 5개 팀에가 30명, 30명으로 지금 부산 경남 영업하고, 왜냐면 이게 아시겠지만 영업 조직이 있어야 돼요. 이 살균 조명 이거를 병원이라든지 뭐 학원, 카페, 뭐 학교 이렇게 딱 가려면은 다 사람 가야 돼요.
자, 여기는 또 학원, 카페 요런 데도 다 들어갑니다.
네, 사람 가야 되는데 그거 그냥 뭐 전화라든지 온라인만 가도 되거든요.
향후에 1월 달에 계획이 있어요.
다 깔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계획은 정말 고급 계획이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C 시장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도 저희가 이제 두바이 쪽에 왕족하고 또 연결돼가지고 두바이 공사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사님과 함께 상의를 하고 함께 하려고 합니다.
하고 있는데, 얘네들은 뭐 아예 그냥 나라 전체에 그냥 다 들어갈 수 있다. 아프리카에 뭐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쪽에 병원 쪽에 자기가 이제 살균 조명을 다 집어넣을 수 있다 이래가지고 같이 가야 돼요. 만찬 보시면 그 만찬장도 초대받아가지고 호텔에서 만찬도 열어주고 그래요.
잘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업은행이 지금 이제 서포트를 하고 있어요. 그 광고에도 나오지만은 예, 1753을 지원한다 해가지고 LED 살균 조명 개발 R사 돼 있잖아요. 그게 저희 갑인 거죠. 예, 그 안에 살균 조명도 다 출자된 것도
아니, 기업은행에서도 투자를 해주는데.
아니, 그러니까 저기도 value가 150억인가 넘어요. 예, 그래서 100억 넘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value가
예, 저희가 최근에 100억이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저희도 잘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뭐 잘 준비해가지고 들어가야지. 괜히 특히 은행이기 때문에 재무제표 이거 안 좋으면은 들어가봐야 마이너스잖아요. 그런 것도 잘 준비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좀 돌아보고 한번 재료연구원인가? 거기 한번.
네네. 네네.
잘 부탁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인터뷰 1이었습니다. 나중에 인터뷰 2 때 또 라이브 또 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오신 분들 다시 돌려보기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애국사랑TV, 애국사랑TV 5, 애국사랑TV 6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킬게요. 많이 들어와 주세요.